네, 사 쿼터 사, 화이트 사십삼, 블랙 이십칠.
형, 우리 급할 필요 없어요. 수비만 빡시게, 수비 빡시게 해줘. 파울, 많이, 파울, 파울 많이 해도 돼.
파워.
오, 나이스!
샷. 샷, 샷.
야, 정확히 거길 노렸어.
넘어가, 넘어가.
불안해 보인다. 어. 어.
십 초.
그렇지. 오케이, 감 잡아, 감 잡아, 감 잡아.
볼, 볼!
야이씨.
정완스. 후이스.
아, 아까비.
아이고.
그렇지. 방조.
와. 오늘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느낌상.
진짜 이렇게 레이업 하면서 동훈이 머리 딱 맞춰가지고.
오늘 한번 맞았을 때 벌써? 빨리 죽은 거 아닌데.
파울.
누구 파울이야?
누구 파울이에요?
쟤는 그냥 시력이 제 시력은 시력이 문제가 아니고 순발력 이런 거 아니야. 이렇게 지나가는 거를 똑바로 볼 줄 알아야 돼.
네. <laughs> 날렸다, 날렸어.
근처야, 딴 거 하지 말고, 근처야, 딴 거 하지 말고 슛 점검하고 와.
십육 점 차.
한 세 개는 쏴. 네가 세 개 쏴야 돼.
시간 육 분 남았습니다.
그렇지. 어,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차.
오, 방금은, 오, 동체 시력. 동체 시력.
밀자, 밀자, 밀자. 반대 있다.
싸라, 싸라.
야, 뭐 하는 거야? 코미디 하는 거야?
아, 아니야. 왜 그래. 오, 오, 오.
아유, 나이스 샷.
점수 차이 많이 나죠?
지금 열네 개 차입니다.
열네 개 차야. 괜찮아, 열네 개 차야.
야, 우람아 삼 점 십 하면 싸. 우람 삼 점 하면 싸. 빨리 줘, 빨리 줘.
사십오 도 주고, 사십오 도.
그래, 삼 점 하면 싸.
그렇지. 아, 나이스 패스다. 종훈아, good 패스다, good 패스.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한 패스.
나, 안 갔어. 형, 시간 안 가는데? 육 분 이 초에서?
어?
한 일 분 안 갔어, 지금.
삼십 초 안 간 것 같아.
<laughs> 그러네.
어쩐지 시간이 너무 안 갔더라.
삼 점. 삼 점.
삼 점.
지금 영상 봐봐, 지금 영상 몇 분이야? 영상이 사 분이잖아. 형, 영상이 사 분 지났어.
노식, 노식.
사 분 삼십 초.
아유, 늦어, 늦어, 늦어.
삼십 초만 더 빼면 돼.
어.
이십 초.
어. 됐어, 됐어. 이 점 넣었어. 야, 십일 점 차이다. 쫓아왔다. 뭐야, 이거.
구 패스.
주고.
와, 미쳤다.
와.
강정 웃지 마.
다 끌어당겼다.
강정 웃지 마.
와, 정훈이 다 넣고 있네.
입 다물어.
와.
은태, 은태 가.
손, 손, 손.
오.
아, 씨, 쉽게 준다.
삼 점? 삼 점.
네.
노식이 형이 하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주고, 주고.
사쿼터지?
어, 많이 쫓아왔다.
아, 칠.
우미.
자, 제발. 오.
오, 센터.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열 개 차.
와, 이번에 넣으면.
구파울, 구파울. 구파울, 구파울.
아, 아까비, 아까비.
파울. 누구 파울?
우람이.
우람이요. 구파울, 구파울.
아, 아깝다.
안 돼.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샷, 샷.
어, 왜, 왜? 집중해, 집중. 그치, 그치. 아유, 쟤 준비를 안 하네. 쟤 준비를 해. 이봐. 어, 빼고, 빼고, 천천히, 천천히. 아니, 밖으로 빼, 밖으로. 왜 급하게. 여덟 개 차이라니까. 도대체 준비해, 슛 준비 안 해.
이 새끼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노식.
오케이. 아, 아까비. 어, 안 돼, 안 돼.
노식. 야, 노식이 형 클로저 한번 해줘. 야, 노식이 형 클로저 한번 해줘.
여섯 개, 여섯.
에이.
이거 안 가면 쫓아가네.
저 여섯 개 차이다.
여섯 개, 여섯 개! 모른다!
잡고 가, 잡고 가.
충분히 여섯 개만 몰라 이제.
아, 여섯 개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렇지. 어우. 그렇지. 야, 박용우, 그, 박용우.
아우, 잘한다.
야, 크다, 크다.
몸빵이 좋습니다.
안 돼.
들었다.
와, 이거
들었다, 이거.
우와!
몰라! 몰라, 사 점!
사 점.
사 점!
다시 오 점 차이. 주고, 주고.
몇 개야, 몇 개 차이야?
재상이 형 있잖아.
다섯 개 차입니다.
다섯 개?
네.
노식이 형 한 방 더 넣으면 모른다.
정한이 네 개.
그렇지.
허, 자신감이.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딱. 야, 노식이 형, 노식이 형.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지 마.
어, 정한이 좋아.
잡자, 이거.
아유, 우와, 됐어.
잡자, 잡자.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붙어줘. 이봐.
아유,
아, 아깝다.
분리가 분리.
아깝습니다.
이번에 막으면 몰라. 이번에 막으면.
우와!
백해, 백해.
쐐기골, 쐐기골인 것 같습니다.
빨리 줘, 빨리 줘. 노식이 형 줘.
자, 노식이, 그렇지, 노식이 형.
아이고, 왼쪽 뚫려 있는데.
사 점만 안 주면 되잖아, 사 점만. 나가, 나가자, 나가자. 야, 가줘, 가줘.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한 명 가줘. 한 명 가줘.
예?
아, 진짜 말 안 듣네.
예.
천천히 해.
네.
천천히 하라고, 씨.
개그 좋다.
저씨, 개그쟁이 저거, 씨. 없다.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자, 일 분 안짝입니다.
자, 공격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파울 작전에 일곱 개야. 괜찮아.
칠 초야? 몇 초 남았어?
사십육 초.
사십육 조 일곱 개 차입니다.
잡아, 잡아.
야, 우람이 삼 점 하면 줘, 우람이. 우람이 삼 점 하면 줘.
진호형 파울.
다음부터 팀 파울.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진호형 파울.
등짝 스매싱. 진호 형 파울, 진호 형.
진호형 네 개째.
네 개.
형 나가고 싶은 거야.
어, 우리 쓸데없이 파울하지 마.
아, 아깝다.
자, 이 점은 줘, 이 점은 줘, 이 점은 줘.
끝낼게요.
네, 육십 대 사십구 화이트 승리.